여러분 또 우리 고수님들 또 오시길 바라면서 <laughs> 자, 우리 고수님들 이렇게 오세요. 다 같이 합시다. 잘하시는 분들만 오세요. 잘하시는 분들만. 47589085입니다. 47589085. 시작! 어떻게 참여하신지 모르시는 분들은 잔디파님은 잘하시니까 제가, 예. 하이실전공님이 <laughs> 오셨네요. 하이실전공님이 오셨고, 새롭게 오셨고, 잔디파님은 개빠르네요. 아키님까지 반갑습니다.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고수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너무 죄송한데 고수가 아니면 너무 힘들거든요. 뭐야? 뭐지? 튕겼나? 자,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자, 아직 다 안 오셨고, 자, 한 분. 잔디파님이 탈주하셔서 한 분 받겠습니다. 한 분. 자, 한 분. 고수님을 모십니다. <laughs> 여러분. 고수님을 모십니다. 지만보님, 고수신가요? 한번 보겠습니다. 잘하실 것 같은데, 아, 너무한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 명이 이제 하는 걸로 해가지고, 뭐랄까요? 경고라스? 루가루앙? 둘 중에 하나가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경고라스 하겠습니다. 루가루앙 고르셨고, 아, 나지가 좋겠죠? 나지가 아무래도. 아이고, 아키님께서는 <laughs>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아이고, 죄송하게 됐습니다. 아키님께는 정말 죄송하게 됐지만 고를 게 없네요. 푸린. 아, 다음 나오는 걸로 바로 바꾸면 된다. 바로 나오는 걸로 바꾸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에스퍼네요, 에스퍼. 자, 벌레 가야죠, 벌레. 비킨이네요, 비킨.
비킴 바위로 조져버려야겠죠? 제가 다이맥스 빨리 해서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락블래스트 쓰겠습니다. 락블래스트. 에스퍼니까 루기아 하면 좋겠네요. 루기아. 타입을 하나만 공개하더라고요. 그 전설의 포켓몬이 두 가지 타입이어도 한 가지 타입만 공개하기 때문에. 와우! 원턴에 가나요? 원턴에 끝나나요? 와우! <laughs> 원턴에 끝났습니다. 자, 푸린님은 할 거 없이 원턴에 끝났네요. 푸린님! 빨리 바꾸세요! 아키님 빨리 바꾸세요! 푸린보단 낫지 않을까요? <laughs> 비키니? 더블잉이랑 공격지령 배우네요. 리벤지랑. 에스퍼니까 아그놈, 유쿠시, 엠나이트 나올 수도 있겠네요. 네, 비킨 바꾸셨고. 고스트 갈까요? 고스트? 땅보다는 땅이 낫나? 뭐 골랐어요? 아, 노말. 아, <laughs> 자, 아, 이 노말도 있었네요. 제가 왜 두 개만 봤지? 아이고. 자, 옳은 선택했습니다. 나무 열매 먹어야 되죠. <laughs> 제가 어리석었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어리석었습니다. 역시 우리 가청자님들 덕분에 <laughs> 제가 시야가 좀 좁네요. 제가 몰랐는데. 아유. 노고치 나왔네요. 노고치.
엄청난 힘 한번 써볼까요? 엄청난 힘으로 조져버리겠습니다. 안 바꿀 것 같은 포켓몬 등장. 저는 안 바꾸겠습니다. 바꾸고 싶은 사람은 잡으세요. 시야가 진짜 좁죠. 아, 시야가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네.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방송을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제 게임에 집중을 <laughs> 게임을 안 하고 이제 보시기만 하니까, 예, 시야가 넓은 거예요. 핑계를 대면 그렇습니다. 스트리머들이 어이구, 얘도 격투 이게 있네요. 어이구, 와우. 자, 초반에는 너무 좋고 비키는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비키는 벌레 공격이 에스퍼의 2배니까. 어! 바꿀까요? <laughs> 계열받네. 갑자기 얼음 공격을 쓴다고? 아, 안 그래도 피합니다. 아! 바꿔야겠는데요? <laughs> 노고치라도 써야 될 것 같은데? 노고치로 바꿔야겠습니다. 피가 너무 없어. 피가 제일 없어. 노고치로 바꾸고 뭐 좋은 거 있겠죠? 싹둑은 크크크도 못하게 해주네. 크크크는 좀. 자, 세핑으로 바꾸겠습니다. 세핑으로 바꾸겠습니다. 아, 너무 좋고요. 물음표 여러 개도 경고 주더라고요. 저 비행 갈까요? 비행? 비행이 스라크네요. 우리 지만보님께서 조질 수 있겠죠? 지만보님의 힘을 믿겠습니다. 지만보님의 힘. 저도 얼음 타입, 얼음 기술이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아까 얼음 기술 썼던 것 같은데.
가라르 야도킹 2000 그렇네요. 가라르 야도킹이란 게 있었나? <laughs> 그거 나중에 잡겠습니다. 나중에. 냉동빔이에요? 냉동빔이었구나. 냉동빔으로 조지겠습니다. 더블이 더 좋나? 냉동빔으로 얼리겠습니다. 제가. 옷 색깔이요? 이거는 전설의 포켓몬 다 잡으면은 황금색 성함 세트 줍니다. 아니면 아예 옷 바꿀 거는 거기 아저씨 사는 거기 아지트의 문이 있어요. 거기서 옷 바꿀 수 있습니다. 개한다네요. 아까 뭐 맞았? 아, 얼었어. 얼었죠? 아, 얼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었어도 원태를 갔네요. 이미 가신 분인데. 어? 에스퍼니까 벌레 타입 잡겠습니다. 에스퍼니까 벌레 타입 괜찮지 않습니까? 노고치보단 낫겠죠? 노고치보단 나을 것 같아요. 네. 불빛은 그 레지드래고 눈에 달린 그 불빛에 맞춰서 밟아야 돼요. 레지드래고 얻고 싶으면. 레지 에리키 얻고 싶으면 레지 에리키 눈빛 해야 되고. 연속 자르기. 어? 하이실종곰님도 원하셨나? 아니구나. 노고치 개사기예요? 벌레를 조지겠습니다. 어떤 에스퍼 포켓몬일지. 근데 다이맥스 어드벤처가, 오! 네크로즈마! 아, 누가 아까 네크로즈마 예언했는데 네크로즈마 나왔네요. 네크로즈마 나왔습니다. 연속 자르기로 조져버리겠습니다. 다이맥스는 비키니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이맥스는 비키니 하시는 게. 뒤졌다. 저 한 턴 들어갔죠? 자, 한 턴 더 들어가면 이제 뭔 짓 하니? 뭐 하는 거니? 스피드는 뭐 크게 중요하지 않죠? 중요하나? 쓰나미 발구르기. 공격지령.
어? 제가 써도 될까요? 다이맥 제가 써도 될까요? 빨리 쓰는 게 좋으니까 제가 쓰겠습니다. 어? 계약한데? 계약한데요? 차라리 이게 낫까? 너무 약한데? 특수공격을 낮추니까 이거 쓰겠습니다. 자속이니까 조금 더 낫겠죠? 파워잼 안돼! 미치 파워잼이 왜 나 갑자기! 아, 세 턴은 깔아줘야 되는데, 아. 세 턴은 쳐줘야 되는데. 어허. 그래서 다맥 때문에 살았네요. 다맥 아니었으면 뒤졌는데. 오. 아, 가뿐하게 잡네, 이거는. 가뿐하게 잡고. 가뿐하지 않대. 가뿐하지 않은데. 자, 한 명 가셨고. 아, 내가 flag 세웠나? 안 돼! 아, 1띵! 제발, 나 때리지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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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리지 마. 어? 아이고, 저를 안 때린 대신에 가셔가지고 제가 뭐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나 때리지 마라고 해서. 하지만 제가 복수하겠습니다. 다이옴으로 복수하겠습니다. 다이옴! 알아! 복수가 안 됐네요. 제 마지막 복수는 안 돼, 제발! 안 돼! 와, 다 쓸렸다. 이 실화입니까? 이게 실화야? 한 명 죽으면 끝났는데 과연 마지막 하나 남은 라시가 마무리할 수 있을까? 라시랑 루가루암이 죽기 전에 아, 씨, 죽을 것 같은데.
제발! 죽지마! 죽으면 안 돼! 퍼즐 공격이 아니야. <laughs> 공격인 줄 알았는 순간. 안 돼! 그렇지! 나이스! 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아이고. 잡아야죠. 얘도 럭셔리볼? 다크볼? 다크볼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여러분, 다크볼 할까요? 럭셔리볼 할까요? 아니면 타이마볼? 타이마볼, 럭셔리볼. 원하시는 거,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거 럭셔리? 럭셔리고 울트라? 울트라? 울트라 하나인데 너무 아쉬운데? 아, 하나인데? 울트라볼이요? PC방 끝나요? 네. 프리미어볼? 프리미어볼? 프리미어볼도 인기가 있네. 색깔 맞추면 이해 났나요? 뭐가 나을까요? <laughs> 선택장애! 울트라볼 할까? 흑백으로 프리미어볼, 럭셔리볼, 타이머볼. <laughs> 럭셔리 가겠습니다. 럭셔리. 아, 프리미어볼은 레시라무 뜰 때 괜찮네요. 하이퍼볼은 뭔가 깔맞춤 같은 느낌이 아니어가지고. 야, 여기서 전설의 포켓몬 100% 포획률이 아니었으면 진짜 계열받겠다 진짜. 확정 포획이 100% 확정 포획. 여기서.